저희는 원주에서 허브를 직접 재배를 해서 생산해 가지고 거기서 허브차와 또 천연 수제 허브 비누를 생산하고 있는 허브 이야기라고 하는 원주의 자활기업이자 강원도 예비 사회적 기업입니다. 도시에 가보면은 커피집이 한 집 건너 한 집씩 있잖아요.
그렇죠.
카페인에 너무 쩔어 있어요. 그리고 요새 그리고 뭐 대기가스 이런 거 환경 오염도 많이 되고 있어서 요새는 서서히 젊은 세대들도 그런 카페인에서 좀 탈출을 하자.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로 해가지고 좀 건강한 음료를 좀 마셔보자. 저희 이제 허브이야기에서 그런 취지에서 어려운 이웃들과 같이 이거를 직접 재배 농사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생산해서 지속적으로 이걸 드시면 그런 도움을 준다는 거죠.
재배까지.
그래서 이게 기분이 여기도 있지만 기분이 우울할 때도 도움을 주고 감기에도 도움을 주고 기분이 좀 내가 우울하다. 그랬을 때 이거 참 한 잔 쭉 음미하시면서 향도 음미하면서 이렇게 마시면 기분도 차분해지고 기분 전환도 되고 그런 거에도 도움을 주죠. 예, 무농약으로 저희가 몇 년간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는 이제 먹어도 괜찮은 수질 검사, 물을 마셔도 괜찮은 지하수, 그 수질 검사 받고, 그 다음에 토양 검사도 다 받아서 농약에 검출이 되면 안 됩니다. 예, 무농약. 그래서 농약 잔류 검사까지도 다 받아가지고 이상이 없다는 것이 나와야 무농약 인증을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해줘요. 강원도 농특산물에서 으뜸척이라는 인증 마크도 저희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가지고 자활기업으로서 맨 처음에 영세하게 조그맣게 됐는데 해마다 지금 매출이 늘어나니까요. 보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출까지 해가지고 지금 상당히 지금 지난달에는 캐나다에도 저희가 수출을 좀 나왔었어요. 평창에도 저희가 평창 동계올림픽에도 우수 상품으로 선정돼서 강원도 간에 입점돼서 판매돼서 외국인들한테 좋은 호응을 받았어요.
네.